경상남도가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의 미래 모습을 담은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 유치가 핵심 과제입니다. 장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가 나노산업에 뛰어든 지 십오 년 만에 기술 수준은 팔십일 퍼센트로 미국 등과 경쟁 체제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은 더욱 치열합니다. 기초 기술인 나노를 여러 산업 분야와 접목하는 나노 융합 산업이 국가 정책 방향입니다.
지금 디스플레이라든가 반도체 쪽에서 굉장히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소재라든지 바이오라든가 나노 에너지 쪽에도 많은 성과가 나올 겁니다.
경상남도는 이천이십사 년 밀양 나노 융합 국가산업단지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사 대 전략 서른두 개 과제를 실행하겠다는 것으로 매출 천억 원 이상 글로벌 중핵기업 세 개와 나노 전문기업 스무 개를 키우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주력산업을 나노 융합을 통해, 통해 가지고 구조고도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유치할 예정이고, 주로 앵커 기업, 뭐 천억대 이상이라든지 그런.
나노 금형의 상용화를 도울 센터는 당장 가시권에 들었습니다. 밀양 나노 융합 산단의 허브가 될 나노 금형 상용화 지원센터는 이곳 밀양시 부곡면에서 다음 달 공사가 시작돼 이천십구 년 말 완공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는 정부가 발표한 밀양 나노, 거제 해양 플랜트, 진주 사천 항공우주, 세계 국가산업단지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외형 갖추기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